아니, 고전 소품샵에 만원의 행복 박스랑 원 플러스 원 만원 박스가 있는데 어떻게 안 가나요?
우와, 이게 뭐지?
제가 좋아하는 방앗간 소개합니다. 전 만원 박스에서 메메치 get했어요.
엄마가 사준 키티가 어.
이게 원래 정가 이만 원이 넘는 건데 대박이죠. 제가 도담도담을 좋아하는 이유! 웬만한 고전 캐릭터들 다 모여 있어요. 이날 탐났던 거 보여드릴게요. 요 주먹밥 귀엽죠? 파우치도 있어요. 그리고 이 처음 보는 마메치 파우치. 키티 행운부적도 실버라 그런지 뭔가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. 하지만 통장이기 때문에 메메치만 살게요.
계산해주세요.
근데 사장님께서 제 영상을 보셨나봐요.
아, 아, 네, 맞아요.
절 알아보시고 선물이라고 그냥 주시는 거예요.
어, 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기분이 좋아서 고민하던 모루카도 데려왔습니다.
더 이 중에서
조각 스티커 키티 챙기고 짠!
돼지씨가.
오늘의 수확물들입니다. 여러분들도 꼭 가보세요. 끝!